제자들이여, 나는 사리수 숲에서 매질당한 코끼리처럼 홀로 묵묵히 견디며 수행하리라. 제자들이여, 이 세상에 괴로움과 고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느니라. 하지만 수행자는 고난 앞에서 도망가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외로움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그는 마치 사리수 숲에서 매질을 견디는 코끼리와 같으니라. 그 코끼리는 도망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주인이 원하는 길을 끝내 따라가며 그 모든 고통을 묵묵히 감내한다. 제자들이여, 수행자 역시 그와 같다. 삶의 매질을 받을 때 남을 탓하지 말고 상처에 매달리지 말며 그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야 한다. 괴로움이 일어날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라 묻지 말고 이 괴로움은 어떻게 일어나며 어떻게 사라지는가를 보아야 한다. 그러면 괴로움은 그대들을 사슬처럼 묶지 못하고 지혜의 문으로 이끌어 주리라. 제자들이여, 홀로 견딘다는 말은 외롭게 혼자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남의 눈치를 좇지 않고 세속의 칭찬과 비난에 휘둘리지 않으며 자신의 수행을 스스로 책임지라는 말이니라. 진정한 수행은 여러 속에서 시작될 수 있지만 깨달음의 길은 언제나 홀로 서는 마음에서 완성된다. 제자들이여, 고난을 견디는 자는 마침내 고난을 넘어선다. 상처에서 도망치지 않는 자는 그 상처를 지혜로 전환한다. 그러므로 너희도 삶의 풍파가 밀려올 때 오히려 그 속에서 더 깊은 고요와 지혜를 찾으라. 홀로 견디는 마음을 가진 수행자는 세상의 어떤 폭풍도 그의 평온을 앗아가지 못하느니라. 제자들이여, 고요히 견디는 마음에는 지혜의 꽃이 피어나고 자비의 향기가 흘러나오느니라. 그대들이 그러한 수행자가 되기를 바라노라.